보고 싶어. 나 지안이 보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누구랑 결혼할 거예요, 윤솔?
나 지안이한테 올 거예요.
알았어.
아, 또.
없어? 누구누구 보고 싶어?
나 지안이 보고 싶어.
그래?
만들면 데려가. 나 언니 다닐 거야.
다녀올 거야? 윤호 오빠는?
응, 오빠 안 가. 또 다녀.
근데 윤호 오빠 안 가겠다, 어떡해.
응, 오빠 내가 다 데려갈 건데.
<laughs> 윤솔이가 데려갈 거야? 지안이가 편지 준 거야. 친구야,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 내가 이모랑 같이 만든 쿠키야. 맛있게 먹고 우리 항상 사이좋게 지내자. 지안이가. 자.
장이 생일 축하한다. 장이 생일 응. 사랑, 사랑해. 또 저.
아, 지안아 사랑해 하고 답장 써줘? 알았어.
뚜뚜 뚜뚜.
알았어요.
엄마 고생했어.
윤솔이도 고생했어. 고마워.
아빠도 고생했고, 미미도 고생했고,
<laughs> 뭐 하느라 그렇게 고생했어?
나도 고생했고,
음, 고생했어. 수고했어. 고마워. 어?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다. 자기도 고생했어.
어. <laughs>
사랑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이때 갖다 주세요. 네. 딱딱 갖다 주세요.
아, 둘이 전화하는 거 아니었어? 각각 전화하는 거였어? <laughs>
일어나.
왜?
일어나, 호텔보다. 내가 먼저 가봤단마.
아, 엄마를 먼저 잡았어? 윤솔이는 누구랑 제일 친해요?
어, 저는.
지안이? 지안이는요? 지안이는 누가 제일 좋아요?
어, 나야, 그보다 사랑이잖아. 일어나, 일어나, 호텔 보자. 나야, 사냥 가다 같이 나눠 먹을 거야.
윤호 오빠도 줘.
안 돼.
왜? 뭐, 그러면 이모가 안 까줄 건데. 응? 윤솔, 그거 지안이 건데 왜 윤솔이 거인 것처럼 해? 지안이 거야, 그거.
이거 사냥 나랑 나눠 먹을 거야. 엄마 이거 한 번만 먹어주세요.
입에 문 거 그만하고.
엄마 이거 요요.
요요네.
봐봐, 아기
오, 춤 잘 춘다. 뚜루루. 와, 윤솔이도 출 줄 알아? 엄마 상어.
나, 나,
상어들.
나,
<laughs>